이제 룻의 선택을 봅니다. 십사 절 하반절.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붙잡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붙쫓았다라는 이 단어는 다바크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굳게 결합하다, 붙들고 늘어지다, 이런 의미예요. 굳게 결합하고 붙들고 늘어져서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 그러한 상태. 그러니까 그냥 어, 마지못해 따라가는 이러한 결단이 아니에요. 굳게 붙잡아요. 그래서 이후에 살펴보겠지만 내가 죽는 것 외에 어머니를 떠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합니다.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하는 거죠. 나 안 떨어집니다. 죽어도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다바크라는 단어가 성경의 용례로 어떻게 쓰였냐면 남녀의 결혼 관계를 말할 때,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합하여라고 할 때, 합하여, 이게 다바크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성도와의 관계를 말할 때 다바크라는 단어가 쓰였고요. 하나님의 주권적 구속 은총에 대한 충성을 요구할 때 다바크. 충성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완전히 철저하게 딱 붙들려서 절대로 요동하지 않도록 충성하라. 자, 그러니까 이 다바크가 어떤 의미입니까? 뗄래야 뗄 수 없는 친밀한 관계를 의미하고 은총에 대한 충성을 다짐할 때 사용된 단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롯이 시어머니를 붙쫓은 것은 북받는 애정과 충실한 마음으로 결코 떠나지 않겠다라는 시어머니에 대한 엄청난 사랑, 이게 첫 번째고, 동시에 여호와 신앙에 대한 확실한 믿음에 근거한 것이다. 하나님께 대한 충성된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녀는 실용주의적인 선택이 아니라 도덕적 선택을 했고 신앙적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는 어떤 것이 내게 편한 것인가를 고려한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영원한 가치인가, 이것을 고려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내가 편하게 살 수 있는가, 내게 무엇이 마음에 부담이 안 되는가, 이런 걸로 선택하면 사망의 길로 빠지는 것입니다. 무엇이 영원한 가치이고 무엇이 정의인가, 하나님 말씀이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정의입니다. 그 정의의 하나님 말씀을 따라 선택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